서울살이 타향살이 고달픈 날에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조물조물 쳐주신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힌다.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나 갈 수 있구나. 서울의 달 바라보면서. 살살이 타향살이 외로운 날에 우리 엄마가 보고 싶구나. 창가에 비치는 달빛을 보며 엄마 손 빌어도 본다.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남쪽바다 내 고향 눈에 밟힌다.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나 갈 수 있구나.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손편지 한 장뿐이 너무 모자라. 내 인생의 일기를 쓴다. 서울의 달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
참 서울하늘의 달은 높기도 뜨네. 높기도 떠. 뒷목이 그냥 쭈삣쭈삣하고. <laughs> 이것도 역시 새 키를 낮춰 부르는데, 와, 우리 송가인 씨 노래 부르면 아주 편안하잖아요. 그죠? 근데 막상 부르면 목구멍 찢었죠. <laughs> 그래서 제 키 정도 이것도 낮춰, 조금 한 키만 반절만 또 낮추잖아. 그러면 너무 또 심심해. 노래는 열창하는 것이 좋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오리지널 키에서 3개 낮춘 여자 키 F 마이너로 이렇게 불러주시면 딱 좋을 듯 합니다. 우리 언니가요, 저보다 10살이 많아요. 저희 친정 언니가. 근데 언니는 저하고는 사뭇 달라요. 생김새도. 언니는 엄마를 닮았어요. 저는 아빠를 닮았어요. 네. 딸은 누구 닮아야 잘 산대? 내가 그 인물이에요. <laughs> 언니는요, 이쁘게 생겼어요. 엄마를 닮아서. 그래서 하도 어릴 때부터 10살이 아래인 저는 비교 선상에 있었던 거예요. 어리면 더 이 나이로 먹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워낙 언니가 얼굴이 출중하니까 엊그저께 TV를 보니까 서세원 씨 와이프였던 서정희 씨하고 그 딸이, 딸이니까 얼마나 이뻐요. 그런데 그렇게 상처를 받았잖아. 어머, 얘 너 그렇게 못생겨서 어떻게 하니? 아주 연변전에 대놓고 그런다는 거야. 엄마하고 비교하면서. 그냥 어린 것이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어. 근데 어릴 적에 저는 보면은 그게 상처인지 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냥 언니 보면 다 이쁘다 이쁘다 하는데 옆에 내가 서 있으면 나 있는지도 모르더라고요. 내가 있는지도 몰라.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먼저 다가가서 막 아양을 부리고 애교를 떨면 그때서 너 누구냐? 네가 미자 동생이냐? 아이고 너 귀엽게 생겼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릴 때부터 터득을 했잖아. 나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나가 누군지 알아모셔 주세요. 알아봐 주세요. 이러면은 절대 나라는 존재를 모르더라고요. 그냥 내가 먼저 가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명랑하게 인사를 해줘야만 사람들이 그때서 저를 인정을 하더라고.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좋은 습관이 붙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때 우리 남편을 만났잖아. 그래 내가 물어봤어요. 우리 언니가 이쁘냐고 내가 이쁘냐고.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당연히 네가 이쁘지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좀 당당하게 내가 우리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언니 이제 이미 그때는 이제 결혼했었을 상태죠. 신서방이 그러는데 언니 내가 이쁘다는데 그때 우리 언니가 깔깔깔 웃으면서 너 꼭 물어볼 놈한테 물어봤다. <laughs> 세월을 살다가 애 하나 낳고 이러니까 눈가에 주름이 지더라고요. 눈가 주름이 하나가 지금의 두 개, 세 개 뭐 이제는 아, 이것도 나의 표정이고 내 생활의 삶의 세월이 흔적이려니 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데 처음에 하나 한 줄 딱 했을 때가 딱 스트레스고 깜짝 놀라잖아요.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자기 일로 와봐. 나 눈가에 주름이 있네. 그래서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여자들은 그냥 주름도 없이 풋풋하고 그냥 상큼하고 그 청순한 미보다는 그냥 애 한둘 낳으면서 눈가에 주름도 지고 원숙한 삶의 흔적이 남아있을 때 그게 아름다운 법이라고. 미연아, 너는 웃을 때 가장 이뻐. 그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그래서 남들은 그걸 또 흘려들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걸 제가 또 새겨듣고, 아 그래, 나의 보석은 바로 재산은 그거구나. 활짝 웃는 거. 그래서 지금은요, 뭐 주름이 지거나 말거나, 응? 저요. 그래서 하도 사람들이 막 방송하려면은 눈가 주름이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낫다고 하도 하도 꼬셔대갖고 한 번 딱 보톡스 맞았어요. 그 한 2년 전에 한 번 맞았거든. 나 뒤지는 줄 알았어요. 얼굴이 이래가지고 웃어도 이러고 다니니까 나 참나 놀래가지고. 그리고 웃으면은 있잖아요. 얼굴이 활짝 열려야 되는데 여기는 안 움직이고 콧구멍만 들리는 거예요. 그래 나 진짜 무슨 다운 증후군 얼굴 알지? 여기가 안 움직이고 콧구멍만 들리니까 다운 증후군이 따로 없더라. 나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래갖고 지금은 있잖아. 누가 막 뭐 한번 맞아보라고. 아유 절대 말 끝내지 말라고. 나는 그냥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그냥 나 그러려고 그냥 활짝 웃으려고. 제가 그랬어요. 근데 이제 우리 언니가 어릴 적에 책도 많이 읽고 얼굴도 이쁘고 상당히 욕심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언니가 머리 공부도 좋고 머리도 좋으니까 대학을 서울로 오고 싶어라 했어. 근데 언니가 나보다 10살 위니 그때 그 시절에 대학 가는 사람도 많지 않았는데 언니가 서울로 간다 그러면 집에서 오케이 하겠어요? 무슨 소리냐고. 응? 여자를 이렇게 되돌리게 돌리면 바가지하고 여자는 돌리면 깨진다고 그러잖아요. 절대 첫동같이 언니를 안 보내더라고요. 그랬는데 10살 아래인 제가 딱 대학을 서울로 가겠다니까 아빠가 오케이 한 거야. 왜냐하면 저는 어릴 때부터 기계체조 선수였어가지고 워낙 싸돌아다녔거든. 응? 전국 대회를 하러 돌아다니까 미연이는 믿을 만하다. 봐봐라. 얘가 어디 어느 구석이 여자냐. 머리끝에 발끝까지 그냥 완전히 머슴하다 남자다. 얘는 까질래야 까질 수도 없는 애고, 응? 뭐 누가 남자가 붙을래야 붙을 수도 없는. 우리 아버지가 나의 인물을 그렇게 평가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엄마가 안 된다고. 응? 여자가 서울로 가면은 까진다고 막 그러면서 애가 배라도 불러서 오면 어떻게 하려냐고 막 이렇게 안 되는 걸 아빠가 그냥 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학에 딱 왔잖아. 대학도 내가 수석 입학했다. 아유, 감사.
제가 원래 기계체조 선수였잖아. 중간에 부상으로 운동을 그만두고 우리 코치가 너 대학이라도 들어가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랬었거든요. 내가 죽으라고. 머리가 좋잖아. 외우는 거 만점 다 맞았어. 그리고 국영수 지금 뭐 내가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운동했는데 2년 붙잡고 있는다고 그거 될 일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건 포기하고 그냥 외우는 것만 달달달달 외웠어. 워낙 내가 운이 좋은 여자잖아. 국영수는 찍었는데 그 시대에 얼마나 그게 어려웠는지 공부하는 놈이나 나같이 찍은 놈이나 똑같아. 그래서 국영수도 보통 공부 잘하는 애나 뭐 비슷하게 맞았고 외우는 과목은 만점 맞다시피 하니까 내 점수가 높지. 그래서 수석으로 대학을 입학을 했어. 어? 네, 그런 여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 서울에 딱 와서 자취방도 아닌 하숙방을 딱 구해주고 가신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서울 막상 이제 내가 서울에 올 때는 지금 같으면 가서 뭐 사라고 돈을 쥐어주잖아요. 옛날에는 그냥 바리바리 이불이며 뭐며 막 싸가지고 그 서울을 보내면서 나한테 그러는 거야. 너 절대로 방학하기 전에 시골 내려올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차비 아까우니까. 그리고 시외전화도 비싸니까 하지 말라는 거야. 아 진짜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얼마나 보고 싶어. 객지 생활을 하니까. 진짜 그렇잖아요. 그렇게 보고 싶은데도 전화 오면 혼날까 봐 전화도 못하고 그냥 그 서울의 달을 바라보면서 외로움, 그리움을 삭혔던 그 시절이 떠올라요. 응? 그래 진짜 눈물 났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전화가 왔어. 야, 너 네가 좀 내려와야 되겠다. 왜 그래? 보고 싶어서 안 되겠다. 그러면 자기가 오면 되잖아. 아버지가 오면 되잖아. 근데 뭐라는 줄 알아? 야, 내 엄마 아빠가 보고 싶은데 두 명 차비 드니까 너 혼자 내려오는 게 싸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정말 그 아버지한테 내려갔는데 그렇게 보고 싶어 하는데 아버지도 그 시골에 있는 그 달을 바라보면서 우리 딸이 저 달을 바라보고 있을 텐데, 응? 나는 역시 서울에서 그 달을 바라보면서 엄마 아빠가 나를, 응? 그리워하고 있고 나도 엄마 아빠가 보고 싶은데 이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포근함, 그리움, 그리고 엄마 아빠의 품속 같은 게 바로 그 달이에요. 저는 그래도 시대를 잘 타고 나서 대학으로 서울로 왔지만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돈 좀 벌어보겠다고 서울 오신 분이 한둘이겠냐고. 그러니까 이 노래는 바로 우리들의 노래야. 그죠? 그래서 이 노래가, 그리고 또 요즘 최고로 쳐주는 송가인이 이 노래를 불러서 전부 다 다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거 올려놨어요. 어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한 번씩 들어오셔서 그 노래를 익혀주세요. 이건 이제 우리가 12월부터 배울 노래인데 미리 다른 노래교실보다 제일 빨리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노래니까 제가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 가사가 어떤 내용인지 보시면서.
살살이 햇살이 고달픈 날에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나. 철철 자주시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힌다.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해. 세상에 홀로 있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나 갈 수 있구나. 서울의 달 바라보면서 살살이 타야살이 외로운 날에 우리 엄마가 보고 싶구나. 차창가에 부딪히는 달빛을 보며 엄마 소원 이뤄도 나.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남쪽 바다 내 고향 눈에 밟힌다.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해. 세상에 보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나 갈 수 있구나. 가서 꿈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손편지 한 장뿐이 너무 모자라. 내 인생의 일기를 쓰다가 서울의 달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